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요, 정말 오랜만에 조금 흥분되는 흐름입니다. 자, 왜냐면요, 바로 셀트리온 이 종목이 무려 2년 동안 벗어나지 못했던 그 박스권을 제대로 돌파를 해줬다라는 거예요. 오늘 뚫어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2년 동안 움직이지 않았던 종목이 갑자기 상단을 뚫어버렸다. 자, 차트 보면서 얘기하죠. 너무나 지겨웠습니다. 자, 몇 번째 저항을 받았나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야, 수도 없이 저항을 받았습니다. 아주 굳건한 저항선이었죠. 자, 메리키 이 가격대만 오면 가격이 떨어지는지 정말 셀트리온 주주분들 지긋지긋 하셨을 겁니다. 자, 사실 이렇게 뭐 윗꼬리 달려주거나 뭐 살짝 상승하는 게 아니라, 자, 완벽한 거래량 완벽하게 많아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장대 양봉까지 출현했습니다. 자, 몇 퍼센트 상승 갔나요? 자, 고가 8%까지 올라가면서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뚫어졌다라는 거, 확실히 이제는 이 박스권을 탈출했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셀트리온이 앞으로 흘러갈까 궁금하실 겁니다. 저는 사실 이건 단순한 반등은 아니라고 보고요. 그동안 눌려있었던 압력, 매물, 기대감, 실적, 자, 그 모든 게 한 번에 터졌을 때 나오는 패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연속 이틀 급등이라는 이름으로 이름 붙일 만큼 강한 캔들이 나왔고, 이게 감정적 매수세인지 아니면 정말 데이터가 뒷받침되는 구조적 상승인지 제가 하나씩 진짜 기계처럼 차근차근 풀어드릴 겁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자, 보유자분들은 어디까지 들고 가야 하는지, 자, 물려있는 분들은 진짜 탈출 가능한지, 그리고 신규 진입자분들도 궁금하시죠? 신규 진입은 지금 진짜 좋은 타이밍인지 모두 판단이 되실 겁니다. 제가 셀트리온 시크릿 기업 보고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 전달 드릴 거고요. 자, 굉장히 제가 내용 정리 잘 해놨습니다. 2년 박스권 돌파의 의미, 이 영상이 왜 중요한지, 수급구조, 신용잔고, 공매도, 재무점검, 영업이익, 재무건전성, valuation에서 3분기 호실적, 자, 그리고 램시마 점유율, 유플라이마, 항암제 포트폴리오, 미국 공장 인수, 모든 정보들, 뉴스까지 제가 싸그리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말 이 셀트리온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하시려면요, 투자자별 매매 종합, 기업 분석, 신용매매 동향, 종목별 공매도 추이, 대차거래 추이 다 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복잡하게 여러분들 보실 필요 없이요, 이 내용 하나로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셀트리온 시크릿 기업 보고서 이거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셀트리온 언제 매수 매도해야 되나 실시간 타점 받고 싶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제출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셀트리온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안내해 드리고요. 자, 오늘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20명 한정해서 교재 3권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많은 혜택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절대 손해보실 게 없습니다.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정말 좋은 방이다 하면 계속 계시면 되고, 아닌 것 같으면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어려울 게 아무것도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셀트리온 주주분들 드디어 물려 계신 분들도 이제 아, 내가 본전에 탈출할 수 있겠다, 수익을 볼 수 있겠다, 이런 희망을 가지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한 가지를 더 해주셔야 됩니다. 댓글에 셀트리온 상한가라고 적어주세요. 자, 뭐 셀트리온 상한가 뭐 이렇게 적는다고 실제로 셀트리온이 뭐 상한가 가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자, 미신적인 이유가 아니라요. 여러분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를 많이 달아주시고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보실수록요, 유튜브에서는 이 영상을 좋은 영상으로 판단하고 많은 분들에게 노출을 시켜줍니다. 그럼 조회수 100회 나올 게 1000회, 만회, 10만회, 100만회까지 잘 나오겠죠. 그럼 시장에 대한 관심도, 셀트리온에 대한 관심도가 몰리게 되고 있고요. 이 매수세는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24시간 중에 5초니까 선심 쓴다 생각하시고요. 댓글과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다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셀트리온 2년 만에 이 지긋지긋한 박스권을 돌파해 줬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틀 연속 급등은 의미 있는 기술적 전환을 의미하고요. 단순한 반등이 아닌 압력 해방형 상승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분석 목적은요, 향후 주가 전략 대응 완벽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 꼭 보셔야 되는지, 왜 보셔야 되는지, 보유자는 어디까지 들고 가야 되는지, 자, 신규 진입자는 지금 좋은 타이밍인지, 고점 물린 분들은 탈출 가능한지, 그리고 수급 실적, 기술적 분석까지 총 정리를 해왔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겠죠. 자, 먼저 수급부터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누가 사고 누가 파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간단해요. 지금 한 달 기준으로 개인들은 계속 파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외국인과 기관은 전형적으로 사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자, 개인은요, 대부분 단기 차익을 보고 팔아요. 특히 며칠 올랐다? 그럼 바로 던지는 게 바로 개인들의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외국인과 기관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매매하지 않죠. 걔들은 다음 분기, 다음 반기, 내년까지 보고 있습니다. 즉 셀트리온 주가는 개인이 올린 게 아니라 큰 손이 끌어올리고 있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상승이 이건 상승이 진짜라는 아주 강력한 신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신용잔고입니다. 자, 최근 신용 비율이 1.02%예요. 자, 이건 어떤 의미냐면요. 어려운 분들도 있으니까 1%대 신용이면 정말 건강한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 과열도 아니고 부담도 아니고 리스크도 없다. 레버리지 과열형 상승이 아니다. 유기농 상승이다. 건강한 상승이다 해석할 수 있겠고요. 자, 공매도도 주의하셔야겠죠. 최근 며칠 동안 공매도 비중이 살짝 올라오기는 했습니다. 자, 두 자릿수 찍은 날도 있었어요. 근데 이게 무섭냐? 아닙니다. 자, 왜냐면 공매도가 늘어도 대차잔고가 같이 확 늘지 않으면 그건 단순한 단타성 매매예요. 자, 진짜 위험한 건 뭐냐? 대차잔고가 폭증하는 건데 현재 횡보하고 있죠. 즉 기관들이 셀트리온을 장기적으로 공격하려는 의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은 주의만 하면 되지 걱정할 수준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진짜 중요한 기업 자체 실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이 왜 저평가인가? 자, 매출 성장을 보시면요. 2020년대는 1조 8천억 원이었어요. 그 다음에는 2조 돌파했다가 또 횡보하다가 3조까지 돌파해 줬습니다. 다음에는 올해 4조까지 돌파 전망되고 있고요. 내년은 5조, 후년에는 6조까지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말도 안 되는 성장 속도예요. 매년 1조씩 매출이 늘어나는 기업이 한국에 몇 개나 될까요? 몇 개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이런 데 말고는 사실상 없다라는 거예요. 셀트리온이 단순히 운이 좋았다가 아니라 시장 점유율을 진짜로 뺏어오고 있다라는 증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영업이익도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7,100억, 7,400억, 6,400억 더 눌려서 4,900억으로 한번 눌려줬고요. 여기서 사람들이 불안했습니다. 셀트리온 끝났나, 성장 다 했나. 근데 올해는 어떻게 됐죠? 1조 1천억으로 폭발적으로 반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년 전망은 1조 5천억 원, 그리고 후년 전망은 1조 8천억 원. 매출은 꾸준하게 올라가고요. 이익은 시차를 두고 폭발하는 패턴. 이게 자, 이 전형적인 패턴이 바로 셀트리온 패턴과 동일하게 맞아떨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부채 비율 20%대 헬스케어 기업에서도 이 정도면 거의 초건전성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좋고요. 자, ROE는 지금 조금 낮은 수준이기는 합니다. 작년 바닥에서 급반등했고 EPS도 계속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배당은 0.36%로 의미는 없습니다만 이 회사는 배당으로 먹는 기업은 아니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valuation을 보셔야겠죠. PER 51배, PBR 2.1배. 근데 중요한 건 수치가 아니고 속도입니다. 속도. 자, 실적이 올라가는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PER은 1, 2년 안에 급격히 정상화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셀트리온은 여전히 저평가 영역이라고 보셔도 무방하다라는 거죠.
자, 최근 호재들 지금 왜 박스권을 뚫었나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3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찍었습니다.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52% 증가, 말도 안 되게 나와졌고요. 그리고 램시마 점유율이 미쳤습니다. 유럽 전체 점유율이 69%, 영국 87%, 스페인 80%, 이건 점유율이 아니라 그냥 독점 수준이고요. 그리고 유플라이마 유럽 1위를 등극했습니다. 자, 경쟁사 대비 3년 늦게 출시했는데도 1위 먹었다라는 거예요. 점유율 26% 찍고 1위 먹었습니다. 이건 제품 경쟁력이 미쳤다. 제품 경쟁력이 압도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항암제 포트폴리오도 대부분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베그젤마 영국, 프랑스에서 1위 하고 있고요. 허주마, 트룩시마 각각 30%대 점유율, 항암제 영역 전체가 고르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 미국 공장까지 인수를 했습니다. 미국 생산기지를 확보했다는 거, 관세 리스크를 줄여버렸다, 제거해버렸다. 미국 시장 공략 속도가 완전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셀트리온 홀딩스 8,700억 원 매집이라는 이 미친 재료도 있습니다. 자, 대주주가 8,700억을 가진 자기 회사 주식을 때려 박았다. 이건 우리 회사 저평가 맞습니다라고 외치는 것과 동일한 의미다라는 거죠. 시장의 신뢰도 상승, 곧 공급 물량 잠김 효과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전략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 진입 전략 저는 진입 가능하다라고 보고요. 하지만 18만 원 밑에서 아래서 들어간 분들만큼 메리트는 없습니다. 지금이 좋긴 한데 아주 싸다까지는 아니에요. 그래도 중기 관점에서는 충분히 긍정적이기 때문에 지금 욕심 없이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목표가는 23만 원이에요. 과거의 기술적 저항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3만 원 어딘가요? 자, 23만원 구간 차트로 보시게 되면 과거에 지지와 저항을 받았던 자, 이 라인입니다. 자, 그래서 과거의 기술적 저항, 실적 성장, 박스권 돌파 이 세 가지 요소를 모두 맞춘 게 23만원대 그리고 22만원대. 자, 여기까지 목표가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안전하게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20에서 21만원 구간부터 분할 익절하시게 되면 될 것 같고요. 조금 공격적으로 가면 23만원에서 모두 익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렵게 접근하실 거 없이 자, 제가 말씀드린 내용 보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시장 상황은 바뀔 수 있고요. 실시간 상황에 따라서 대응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셀트리온에 대한 시시각각 변하는 정보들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물려 계신 분들 평단 23만원 미치면 절대 물타기가 할 필요 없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 이미 셀트리온은 완전 turnaround에 진입했고요. 박스권 돌파로 중장기 상승 전환했습니다. 실적 계속 좋아지고 있고요. 수급도 큰손 중심이고 목표가 23만 원이면 충분히 도달 가능한 위치다. 그냥 들고 있으면 됩니다. 효율적이지 않은 물타기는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종합적으로 살펴보게 되면요. 자, 박스권 돌파해줬고요. 실적 폭발해줬고요. 글로벌 점유율 초강세 모습, 미국 생산기지 확보했고요. 대주주가 8,700억 매집, 초저평가 상태다. 자, 수급이 전환됐습니다. 2024, 2025 핵심 종목이 될 것 같고요. 자, 2026년도에도 크게 활약해줄 수 있는 바이오계의 한 줄기 빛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고 매수 매도 타점부터 조금 더 자세한 대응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요. 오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교재 3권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 셀트리온 시크릿 기업 보고서도 한 분 한 분 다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말 이 셀트리온 오늘 화이팅 한번 해보시면서 주주 여러분들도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셀트리온 상한가 댓글로 한번 적어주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더 고퀄리티의 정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